안녕하세요, 원용석입니다. 오늘도 원용석의 진실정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제가 지난 편에 이제 에리카 커크 어, 의혹 너무 많고 거짓말 너무 많다 전해드렸는데요. 그 전에 에이치엔에이치코리아 닷컴 들어가시면 메가 알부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에이치엔에이치코리아 닷컴 들어가셔서 추천 어, 회원가입 누르신 다음에 추천인의 진실정치 할인 코드 더블유 이십 넣으시면 이십 퍼센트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미국산이고요. 한국병원 납품 중이고 한국 의사 약사들에게 큰 호응 신뢰주고 있습니다. 이일삼 오백에 삼천삼백일 번으로 직접 전화하셔도 됨, 됩니다. 이일삼 오백 삼천삼백일 번이요. 카톡 연결하셔서 문의하실 수도, 문의하실 수도 있습니다. 참사랑교회 매주 일요일 오전 열한 시 예배 시작합니다. 예, 이름처럼 진심 어린 사랑 진리 나누는 교회이고요. 진심으로 환영받고 위로받는 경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매주 일요일 오전 열한 시 예배 시작합니다. 자, 에리카 커크가 뭐 거짓말하는 게 한두 개가 아니죠. 문자, 문자에 대해서 거짓말을 했고, 찰리 커크가 자기가 암살당하기 전날 아무래도 누가 나를 암살할 것 같다고 세 명의 인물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낸 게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근데 에리카 커크는 씨비에스 방송에 나와서 거짓말을 했죠. 그런 문자 받은 적이 없다고. 근데 뭐, 아, 아이폰이라서 아이메시지 없었다. 뭐 텔레그램 시그널은 확인 안 했다. 뭐 그런 식으로 변명했지만 변명 같아요. 지금 뒤돌아보면은 다 거짓말하는 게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술 마신 적 없었다. 술 마신 모습이 영상 통해서 리얼리티 티비, 브라보 채널 시즌 쓰리인가요? Summer, Summer Time? 뭐 서머 파티? 완전히 그냥 노는 그런 프로그램 같은데, 그런데 나와서 이렇게 칵테일 마시고 놀고, 그게 뭐 잘못된 건 아니지만 본인이 거짓말한 건 드러난 거잖아요. 그건 잘못된 거죠. 그리고 남자들하고 데이트한 적이 없었다? 찰리하고 만나기 오 년 전에? 이천십팔 년에 있는데, 그리고 여러 명의 남자하고 사귄 게 다 들통이 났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또 에리카 커크가 스무 살 때였나요? 에리카가 몸담았던 루마니아 비영리 단체, 예? 그 자선단체, 그 자선단체에서 온갖 어린이 성매매 스캔들 터져나오고 말이죠. 의심스러운 게 한두 개가 아닙니다. 에리카 커크 인생을 보면. 무엇보다도 캔디스 오웬스가 여기에 대한 진실을 파헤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막으려고 하는 느낌. 다른 사람들은 다 용서하고, 예, 타일러 로빈슨, 자기 남편을 암살한 타일러 로빈슨은 용서할 수 있어도 캔디스 오웬스만큼은 용서할 수 없다는 듯이 스탑 막 그러고 더 이상 조사하지 말라고. 왜 그러는 거, 왜 그러는 겁니까? 진실을 파헤칠까봐? 에리카가 연루된 걸 파, 알아낼까봐? 캔디스가? 그리고 터닝 포인트 유에스에이 직원들도 거기에 연루됐을까? 연루될 가능성을 폭로할까봐 그게 겁나는 겁니까? 에리카는? 그러니까 마치 순진한 그냥 기독교 신자인 모습을 보이지만 그 전에 리얼리티 프로 어 브라보 브라보 채널에 리얼리티 프로그램 나와가지고 저렇게 막 껴안고 막 좋아하고, 예, 데이트하는 것도 나오고, 예, 술 마시는 모습도 나오고 그러는데 여기에 대해서 일일이 다 거짓말을 하는 것 자체가 어처구니가 없다는 겁니다. 예? 제가 알코올 마시는 거잖아요. 그죠? 샤드네이. 샤드네이는 술이죠. 뉴욕에서 촬영한 모습인데요. 에리카 커크가 뉴욕에서 뭐 모델 생활을 했다고 그러죠. 뉴욕에 있는 동안에 최소한 두 명의 남성하고 사귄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타일러 제이티 매시라는 야구 선수하고 사귄 것으로 드러났고요. 인터뷰에서 이게 몇 년 전에 인터뷰에서 자기 그 제이티 매시가 자기 boyfriend라고, 예? Enough my incredible boyfriend. Also conveniently, conveniently enough my incredible boyfriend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멋진 남자친구였다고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 가장 친한 친구이자 어, 모든 인류 통틀어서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남자 제이티 매시. 왜 거짓말합니까? 예, 오 년 동안 사귄 적 없다면서요. 찰리 커크 만나기 전에. 이렇게 사진까지 다 나왔어요. 사진까지 이렇게 다 나왔습니다. 예, 인스타그램에도 뭐 사진 그대로 올라가 있고, 예. 그래서 뭐 둘이 이미 결혼했다는 얘기도 있고요. 지금 여기에서 옛날 그 이게 트럼프 대통령 이천십육 년 대선 캠페인 애리조나주 피닉스에서 한 건데 여기서 또 에리카 커크하고 바로 그 제이티 매시 그 야구 선수 둘이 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사이에 여자 하나가 있거든요. 예? 타일러 매시. 그게 이게 딸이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와요. 둘이 그 과거에 결혼한 적이 있었던 거 아니냐. 자, 이때 에리카 커크가 이 야구 선수하고 같이 결혼해서 딸을 낳았다는 그런 지금 의혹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아마 해야 될 거예요. 에리카가. 그리고 여기 타, 그 타일러 보이어도 나온다. 찰리 커크를 소개시켜준 사람이 이 타일러 보이어인데요. 그러니까 옛날부터 서로 알았던 사이라는 겁니다. 이 에리카 커크하고 타일러 보이어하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인데 터닝 포인트 최고 책임 운영자입니다. 씨오오. 최고 운영 책임자. 이 사람이 찰리 커크를 소개해 준 거예요. 누구한테요? 에리카한테.
Questions. Why was this history scrubbed? Why the public narrative of no dating before Charlie when photos and sources tell a different story? Tyler became T P U S A's chief operating officer in two thousand seventeen, and just months later, he conveniently set up what was supposedly a job interview that somehow doubled as a date between Charlie and Erika.
I went to Turning Point's office opening for their first building. And Tyler was, he runs Turning Point Action now. And he said, you need to meet the C E O. I said, okay, great. Met him very quickly, shook his hand, said, hi, nice to meet you. Neither of us thought anything of it.
Looking back now, he apparently sat down with Tyler and said, we need to hire, or Tyler said, we need to hire her. And he goes, mm-hmm.
But hold up, it gets even crazier from here. Before Tyler set up Erica and Charlie, Erica dated another man. Looks like a basketball player just wasn't cutting it anymore since Erica had a mission to complete. So she got involved with someone deeply entangled in the shady world of politics, Cabot Phillips, senior editor for Ben Shapiro at the Daily Wire, who is now on a T P U S
자, 이게 이제 가장 이상한 대목이죠. 그 전에 데일리 와이어에서도 이랬고 찰리 커크 만나기 전에 에리카가 사귀었던 남자가 캐벳 필립스입니다. 캐벳 필립스. 제가 지난 방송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찰리 커크가 원래는 투어 계속 도, 이렇게 대학 투어를 더 하기로 돼 있었는데 그걸 대신해서 에리카 커크의 전 남친인 캐벳 필립스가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거 말이 안 되지 않아요? 어떻게 자기 전 남, 전 남자친구가 이런 투어를 할 수 있습니까? 자기 남편을 대신해서. 찰리는 알고 있었나요? 둘이 과거에 사귀, 사귀고 있었다는 사실을?
in the shady world of politics, Cabot Phillips, senior editor for Ben Shapiro at the Daily Wire, who is now on a T P U S A tour just months after Charlie's murder. Now let's look at the timeline of Erica and Cabot's relationship, because here's where it gets really weird. So there's this old tweet from Cabot that just resurfaced that confirms he dated Erica in September two thousand seventeen.
자, 이천십칠 년 구월에 에리카하고 데이트를 했다고 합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에요. 자, 이렇게 구글을 치면은 바로 나옵니다. 찰리 커크가 언제 만났느냐. 이천십팔 년에 만났어요. 에리카 커크하고. 같은 해입니다. 예, 데이트하고 있었을 때 에리카가 캐빗 필립스하고 데이트하고 있었을 때요.
Him and Erica on a painting date and wrote in the caption, "Yes, we're that couple that gets painting lessons together." But check this out. Here's a photo of Cabot and Charlie also from September two thousand seventeen. So Erica claims she met Charlie for the first time in two thousand eighteen at a Turning Point U S A event in New York City, and yet her boyfriend was so close to Charlie that they were hanging out and playing basketball together. But the whole thing gets even spookier when you start digging into Cabot's background. So first of all, Cabot's father is Tim Phillips, a longtime Republican Party operative and former president of conservative advocacy group Americans for Prosperity. In twenty twenty-one, Tim was forced to resign from that position due to personal impropriety. It was never revealed exactly what he did, and the organization only issued a short statement saying, while the underlying issues involved are personal in nature, Tim's actions violate our core principles and make it impossible for him to continue in this role. But that's not the only sketchy thing about the Phillips family. One user on Reddit who claimed they went to high school with Cabot said that the Cabot family ran a culty mega church in Leesburg, Virginia called Cornerstone Chapel. And it looks like this person was telling the truth, because if you go to the official website of Cornerstone Chapel, you'll find Cabot's brother, Barrett Phillips, is listed as assistant pastor in charge of middle school youth. Now, pizza tattoo Cabot has on his inner bottom
자, 그리고 제 방송 보시는 여러분께서는 피자가 어떤 의미인지 아실 겁니다. 그게 아동하고도 관련돼 있다는 거 아시고 이천십육 년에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됐을 수, 대통령으로 당선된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피자 땡땡땡 때문이라는 거 여러분께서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놈이 이놈이 에리카 커크하고 사귀었다는 이놈이 그 지금도 터닝 포인트 유에스에이 찰리 커크 대신해서 투어 돌고 있는 이놈이 왜 입술에 이런 문신을 새기고 앉아 있습니까? 웃긴 거 아니에요? 난 바로 의심하게 되는데.
Let's talk about that pizza tattoo Cabot has on his inner bottom lip. So you can probably guess what people online are saying about this tattoo. They're pointing out that Charlie himself believed that pizza is a code word for something really dark. And if you check out Charlie's old posts on X, you'll see he talked about it often and claimed
자, 찰리 커크도 당연히 미국 정치에 관심이 많으니까 알겠죠. 피자 그러면은 뭘 의미하는지. 저는 참고로 이 피자 땡땡땡이 팩트라고 여러분께 누차 얘기를 했습니다. 그게 위키리크스에 기반한 스캔들이기 때문에요. 이때 대안 언론인들이 몇, 몇 천만 회씩 나왔습니다. 조회가. 피자 땡땡땡을 어, 다루면서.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탄압하기 시작했고 가짜뉴스 내러티브가 그때부터 나온 겁니다. 피자 땡땡땡을 막기 위해서. 피자 땡땡땡은 가짜뉴스다 하고요. 대다수 멍청한 한국하고 미주한인 언론들은 그대로 답습했죠. 아, 맞구나. 가짜뉴스 피자 땡땡땡은. 예, 그렇게. 바보, 그러니까 바보인 거예요. 집단 바보고 그리고 그런 잘못된 언론관으로 인해서 많은 국민들이 속는 거죠.
use the word pizza to hide their criminal behavior. Now, this, of course, doesn't prove that Cabot Phillips' tattoo is in any way connected to this. But at the same time, you gotta admit that's a weird thing to tattoo on your inner lip. And then some users are taking this even further and bringing up Erica's involvement in Romanian Angels. So as you can see, the issue here isn't that Erica dated before Charlie. It's the fact that she repeatedly lied about it. And then she and Cabot both scrubbed every trace of their relationship from the internet. So why lie? Unless they really don't want anyone digging into who Cabot Phillips actually is. Now, are you ready for the biggest bombshell in all this? Because this next one might completely change how you see everything you thought you knew about Charlie's assassination. Remember how Candace Owens claimed that the head of Charlie's security team, Brian Harpole, allegedly attended a secret military meeting two days before Charlie was killed? Well, Candace just revealed that an eyewitness has identified another person who was present at that same meeting, none other than Cabot Phillips.
I send him the picture of Cabot Phillips, and he says, yes, that's the person I remember being at the base. Now I'm like, that would be totally crazy. Maybe, again, this could be a lookalike. And so I messaged Cabot Phillips and did not get a response. I messaged Cabot, Cabot Phillips twice today, actually, and asked him if he wanted to have an off-record conversation. And I know that he does the Morning Wire up at Daily Wire. And I checked, and he's missing from the Morning Wire. He doesn't do it daily, but he does it enough times that I noticed that he is missing from September fourth to September tenth on that show.
Now, let's say Candace is just spreading disinformation. Why hasn't Cabot come out and shut this down? If he wasn't at that meeting on that specific day, that's something he could easily prove.
자, 이렇게 지금 이제 X에도 이런 문구가 올라왔, 올라왔는데요. 십이월 십육일에도 어, 진행을 대신했습니다. 캐벗 필립스가 저기 찰리 커크 대신해서요. 보니까 둘이 이천십칠 년에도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구일에 이렇게 트위터에도 서로 문자 주고받고 했습니다. 예. 이거 다 지워져, 지워진 상태예요. 지금은 둘 다 지웠습니다. 에리카도 그렇고 캐벳도 그렇고. 여기 보면은 에리카가 이때 에리카가 니콜 로스틴이라는 여성하고 같이 있는 사진이 여기 나오는데요. 찰리 커크하고 처음 만난 게 이천십팔 년, 오 년 전이면 이천십이 년이 마지막으로 남자 사귀었던 거겠죠. 오 년 동안 사귄 적이 없었다고 하니까 찰리 커크 만나기 전에. 근데 이게 뭡니까? 이천십칠 년에도 만나고 gorgeous couple이라는 말까지 했잖아요. 여기 사시라는 사람이. 에리카하고 캐벗 필립스 그 커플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웃기는 건 아직까지도 해명하지 않아요. 지금 캔디스 오웬스가 문자 두 번이나 보냈다고 그랬는데 답장이 안 왔다고 그럽니다. 캐벗 필립스. 왜냐면은 캔디스 오웬스가 터닝 포인트 유에스에이에서 일한 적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캐벗 필립스 거기 있는 사람들하고 다 알아요. 거기 윗선에 있는 사람들하고. 근데 걔네들이 계속 앞뒤가 안 맞는 말을 하니까 캔디스 오웬스가 따지고 나선 거죠. 근데 답, 답변이 없대요. 캐벗 필립스가. 근데 여기에 대해서 진실, 진실, 진실을 지금 이, 이 이슈도 그렇지만 그 군사기지에서 지금 그 미팅을 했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거기 그 자리 이제 에리카 커크도 있었다고 그러고 찰리 커크가 암살당하기 하루 전 얘기하는 겁니다. 캐벗 필립스하고 에리카 프랜스비 이거 결혼하기 전이니까 러브버드 둘이 사랑에 빠진 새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이 제일 소름 돋죠. 예, 찰리 커크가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사일에 올린 건데요. 캐벳하고 같이 이렇게 농구를 해가지고 자기가 이겼다고. 이때 알고 있었나요? 찰리 커크는 둘이 사귀고 있는지 알고 있었을 것 같은데요. 어쩌면은 몰랐을 수도 있고요. 하지만 보통 이렇게 친구가 사귀었던 여자친구하고는 잘 안 사귀지 않습니까? 사람이라는 게. 저는 이렇게 막 반짝반짝거리는 재킷 입고 이렇게 재킷하고 바지죠. 입고 이번에 터닝 포인트 유에스에이 암페스트 행사에 등장한 모습도 좀 보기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공개석상에서 그냥 남성들하고 예를 들어서 트럼프 대통령하고 그 추도식에서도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껴안는 것도 굉장히 논란이 됐죠. 그래서 좀 너무 바짝 끌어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오고 또 제이디 밴스 머리 이렇게 뒤에 만지는 것도 그거는 있어 해서는 안 될 행동이다. 결례다. 사귀는 남자, 자기랑 사귀는 남자가 아니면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라는 비난이 많았습니다. 찰리 커크가 살아생전에 별로 좋아하지도 않던 벤 샤피로가 이끄는 데일리 와이어에서 시니어 에디터로 일하는 이 캐벳 필립스라는 친구를 왜 왜 쓰는지, 예? 왜 찰리 커크를 대신해서 스피치를 하고 다니는 건지, 예? 에리카 커크의 전 남친을 그 자리도 보면은 막 텅텅 빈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렇게 똑같은 페인트를 이렇게 그렸다는 거는 정말 깊은 관계가 아니었나 싶어요. 캐벳 필립스하고 에리카가. 그리고 이렇게 에리카의 남편 찰리 커크가 에리카의 전 남친 캐벳 필립스하고 이렇게 나란히 농구하는 것 자체도 저는 좀 웃기다고 생각하고요. 특히 이제 캐, 캔디스 오웬스에 따르면은 캐벳 필립스가 찰리 커크가 암살당하기 이틀 전에 만났다는 건데요. 에리카 커크하고. 터닝 포인트 유에스에이 security 담당인 브라이언 살폴하고도 같이 있었다고 그러고요. 그, 그 자리에. 브라이언 할폴, 예, 브라이언 할폴입니다. 브라이언 할폴 이 사람도 얼마 전에 션 라이언 쇼에 나와가지고 거짓말 논란이 일었습니다.
There alongside the security chief, Brian Harpole.
Send him the picture of Cabot Phillips, and he says, yes, that's the person I remember being at the base. Now I'm like, that would be totally crazy. Maybe, again, this could be a lookalike. And so I messaged Cabot Phillips and did not get a response. I messaged Cabot, Cabot Phillips twice today, actually, and asked him if he wanted to have an off-record conversation. And I know that he does the Morning Wire up at Daily Wire. And I checked, and he's missing from the Morning Wire. He doesn't do it daily, but he does it enough times that I noticed that he is missing from September fourth to the September tenth on that show.
If true, that means Cabot was in the room with the person responsible for protecting Charlie just forty-eight hours before everything went wrong. Cabot hasn't denied it. He hasn't disproven it. And this is the kind of claim that could be easily verified. But the silence is deafening, and the allegations couldn't be more serious.
Oh, I know. We <laughs> joked around that he was the favorite child.
The American people deserve to have every Epstein file released with no redactions whatsoever, period. I'm, I'm pushing for that both privately and publicly, just so you know.
Recently, shocking new revelations about Erica's past have come to light. These revelations allegedly expose a connection between her mother, Lori Franz, and Epstein through the Romanian Angels Ministry organization that Erica ran. Notably, Romania also appears in recently leaked Epstein documents. According to what's circulating, a fund allegedly controlled by Epstein made transfers to a bank account in Romania. Currently, we can't pinpoint exactly where the money went, as the recipient's identity has been concealed. However, the online community has begun its own investigation, and from there, a series of seemingly unusual connections are emerging, all suspected to be linked to Romanian Angels. The deeper we dig, the more unanswered questions arise, and the feeling that something was still left unsaid became increasingly clear. Currently, only Erica is under investigation regarding her connections to Romania.
However, recent leaked images have raised another question. Her mother, Lori, may be the mastermind behind the whole affair. This leads to a crucial question. Who is Lori Franz really? And how deep is the connection between Epstein and Romania?
A week. How long, how many miles do you think you've driven this whole? seven hundred twenty-one miles this week. That's unbelievable.
Before delving into Erica's mother's role, we need to pause to analyze the Epstein-Romania connection, as this detail makes the entire story surrounding the so-called Romanian Angels far darker and more suspicious than what has been publicly described. When a series of court documents related to Epstein were recently released, many began scrutinizing financial records. And from there, a notable clue emerged, a flow of money directly to Romania. According to U S court records in a civil lawsuit between J P Morgan Chase and Epstein, a transfer of over thirty thousand was recorded as being sent to a bank account at Transylvania Bank, located in Iași, Romania. Currently, the identity of the account holder remains undisclosed. However, the bank name and location are clearly stated in the records, and this information can be fully verified through Romanian media reports, which have directly reported on court documents from the United States. What makes this transaction impossible to consider coincidental is the origin of the money. The funds are believed to be linked to a fund controlled by Epstein himself, often referred to as the C O Q Fund. And this is not the only time Romania has appeared in documents related to Epstein. The records also show that a large proportion of those involved in Epstein's cases originated from Eastern Europe, with Romania listed alongside countries such as Albania, Moldova, Bulgaria, Russia, Belarus, and Ukraine. It's important to remember, with Epstein, any detail that appears in official records is rarely as simple as it seems on the surface. Often, it's just the starting point, and there are always many layers of mystery yet to be revealed.
자, 일부에서는 뭐 에리카 커크가 루마니아 출입금지 당했다 뭐 그런 얘기도 나오는데요. 어, 그건 일단 mainstream fact check 사이트에서는 사실이 아니라고 그러고요. 또 현재 에리카 커크가 루마니아 사건과 관련해서 조사받고 있다. 이것도 확인된 게 없습니다. 에리카 어머니 관련된 얘기는 다음 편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